몸 치료 잘하고 공부 좀 집중하고 알바 좀 하고 그래 하면 됩니다.
네, 네,
그 내가 왜냐면 크게 깊이감 있게 공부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잃을 게 없어야 된다.
예, 예, 예,
가진 거 다 날아가야 돼.
예, 예,
나는 내 가진 거 구십칠 점 오 퍼센트가 날아갈 때 시작했거든.
예,
이 점 오 퍼센트 남았을 때 내가 얼마나 간절했겠냐고.
예, 예,
살고자 이 실리 공부하고 명리 공부를 하고 실리를 먼저 해야 돼.
예,
본인 또 그 얄팍한 이, 이 공부가 중요한 게 아니고, 어?
예, 예,
실리 공부를 해가 마음을 고요하게 만들고 고요해야 남을 읽을 수 있다고. 그러고 지식을 일찰나 막 한 열일곱 시간 해가 밥 먹고 자는 거 외에 계속 해야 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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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 해야만이 유능해진다. 평범한 어떤 뭐 타로꾼은 될 수 있겠지만 유능해지려고 하면
예, 예.
하루 한 열일곱 시간씩 해봐.
알겠습니다.
그래 해야만이 본인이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다.
예,
그러니 그래도 다행이다.
예,
집이 있다 다행이다. 내가 참 걱정 덜하네. 응?
<laughs> 예, 예,
됐다. 본인은 그래도 그 복이 있잖아. 본인이 돈을 안 쓰고 차곡차곡 모았으니까 그게 있는 거야.
예,
이게 만약에 헛세 있는 거가 없으면 본인 다 날아가 본다고.
예,
그래 요 자리에 조개 있으면 속된 말로 짠돌이 짠순이 자기밖에 모른다.
예,
이런 나오거든.
예, 예.
그 대신 재물 보고.